안녕하십니까. 계속해서 안동문화방송 소식입니다. 오늘 구제역이 확진된 의성의 돼지농장은 최근 백신 접종을 완료한 데다 이동 제한 조치까지 걸려 있었는데요. 백신도 방역도 막지 못하는 이 구제역의 기세에 방역당국도 허탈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. 엄지원 기자의 보도입니다.
의성의 돼지농장, 접근이 금지된 채 사료를 농장차로 옮겨 싣는 작업이 한창입니다. 방역당국은 어제 구제역 의심 신고가 접수된 이 농장 돼지의 정밀검사 결과 구제역 O형 양성으로 판명났다고 밝혔습니다. 이 농장은 최초 구제역 발생 농장과 일 점 일 킬로미터 떨어진 곳으로 이 주 전 같은 출하 차량이 두 농장을 다녀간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때문에 지난주부터 이 차 백신 접종과 이동 제한 조치가 내려진 상태.
이 농가 같은 경우는 일월 사일에서 전체에 있는 추가 보강 접종을 다 한 걸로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외부인에 대한 출입을 철저히 통제를 했고,
또 이 농장은 지난해 항체 형성률이 팔십사 퍼센트가 넘고 위생과 방역에 철저한 국내 우수 종돈장이라 당국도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.
미스테리인 부분도 좀 있습니다. 근데 이게 바이러스에 의해서 전파되는 거다 보니까 야생 동물에 의해서 이게 전파됐을 가능성도.
한편 어제 이 농장 돼지 팔천백여 두 가운데 의심축이 있던 돈방돼지 이백구십이 마리를 살처분했고 당국은 추가 증상이 나타나는 대로 즉각 매몰 처분할 계획입니다. 엠비씨 뉴스 엄지연입니다.